안녕하십니까? 부동산의 모든 것을 알리고 파헤쳐드리는 강원특별자치도 인제군 소재 설악공인중개사 사무소 유튜브 채널 알고파 부동산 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솔향 가득한 국유림 임야와 사계절 맑은 물이 흘러내리는 계곡에 접한 아름다운 펜션이 매물로 나와 소개드립니다. 물건의 소재지는 강원특별자치도 인제군 인제읍 고사리입니다. 지목은 대이고요. 면적은 천구십칠 제곱미터, 삼백삼십이 평입니다. 건물은 시멘트 벽돌, 경량 철골 구조로 이 층 건물입니다. 건물의 연면적은 이백팔십일 점 이 제곱미터로 팔십오 평이 되겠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칠일입니다. 지적도를 보면서 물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펜션은 사계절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에 바로 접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천입니다. 또한 이 펜션의 대지를 제외한 타인의 토지가 소재하지 않는 단독 필지이며 지금 이곳은 국유지 임야입니다. 대지 면적은 공부상 삼백삼십이 평이지만 실제 가용 면적은 약 칠백여 평이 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 부분이 펜션으로 진입하는 고사리 길이 되겠고요. 이곳은 계곡을 건너 펜션에 접근하는 작은 교량이 되겠습니다. 건물은 본채와 별채 두 동의 건물이 소재합니다. 대지에는 소나무 가득한 뒷산과 어울리게 단풍나무 등 정원수가 많이 식재되어 있어 운치를 더합니다. 건물은 깔끔하게 관리되고 리모델링하여 어디 한 군데 손상 간 곳이 없어 바로 인수해 영업을 할 수 있을 만큼 정결합니다.
대지 경계에 접하여 사시사철 맑은 시냇물이 흐르는 자연 계곡이 있어 주변 숲과 어울려 경관이 수려하며 계곡이 작아 여름철 물놀이에 안성맞춤입니다. 이곳은 건물 오른쪽에 위치한 야외 바비큐장으로 가는 길로 양옆에 정원수가 있어 산골 오솔길의 느낌을 줍니다. 건물 우측인데요. 이곳에서 건물 뒤편으로 국유림 임야와 이어지는 산책길이 개설되어 있네요. 뒷산 소나무 숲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상쾌합니다. 실내는요, 아주 깨끗하게 잘 정돈되어 있네요. 원룸형 숙박시설 세 개, 투룸형 두 개, 그리고 주인의 살림시설로 구성되어 있으며 객실마다 숙박 편의시설이 완벽하게 갖추어져 펜션을 찾는 고객들에게 만족을 줍니다. 내린천을 품은 고사리 마을은 내린천 급류타기로 많이 알려졌지만 피아시 박달고지 간 트레킹 코스가 개설되어 요즘 들어 더욱 유명세를 타는 곳입니다. 내린천에 접한 삼십일 호선 국도에서 물건지로 향하는 진입로는 사 미터 포장도로로 도로 양옆으로 계곡을 끼고 다수의 펜션이 소재하고 성황리에 영업 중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리는 펜션은 제일 운치 있고 아름다운 펜션이라고 추천드립니다.
펜션을 운영하기에 최적인 관광지와 각종 축제는 이 펜션의 가치를 더합니다. 또한 인제군청이 소재하는 인제읍에는 각종 기관 및 편의시설 등이 소재하여 생활 환경이 탁월합니다.
이번 영상 외에도 부동산에 관심 있으신 매도, 매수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저희와 상담해 주십시오. 저희 설악공인 중개사 사무소 상담 전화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신의, 성실, 신속, 정확하게 부동산 중개 업무에 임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무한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